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queen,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드디어 왔습니다. 만두 타임. 우리 다 같이 만두 만두와 반짝반짝을 하며 함께 즐기는 시간이 왔습니다. 만두 타임!
만두 타임!
좋습니다.
만두 타임!
자, 카메라 많이 무거우시죠? 그냥 저희를 이쁘게 찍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나 카메라 안 찍고 있어요. 같이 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 손 번쩍 드셔가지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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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좋아요. 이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맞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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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다음에 만두 다음에 저기 치치 형, 이게 뭐죠?
라스베가스.
그죠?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치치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좋아요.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만두 타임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Let's go 할까요? Let's go 할까요?
아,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갈까요? 만두 콜롬비아 힘써 왔던 very very delicious 야야야야 만두. 좋아요. 자, 지금부터 만두 시작이에요.
만두를 빚어볼까요?
만두를 한번 빚어볼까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가볼까요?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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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nice.
Nice.
장난 아닌데 오늘?
다음은 뭘까요?
다음 뭘까요?
다음은 치치가 부릅니다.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두 살들 이 세상은 아무 말도 변하지 않아.
놈과 천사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괜찮아요.
웃어? 왜요?
어 아니요. 왜? 형 아니 아니 됐어. 뭐가?
그 뭐야?
어? 기억나요? 안 나죠?
어, 어, 그런 일 있었어?
좋습니다.
좋아요.
네.
눈치를 먹고 살았어 여기까지.
좋아.
자, 가자!
준비됐어?
나 됐어.
Are you ready?
I'm ready. I'm ready. Baby.
Show me.
Show me the money.
아,
그 스타한테 쇼미더머니 하면 돈이 올라.
아니.
자,
아, 진짜. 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만두 맛있게 빚어주셔서 저희 정말 배가 부릅니다.
뭐 나갈 때 뭐 없어요?
네?
나갈 때요?
나갈 때요. 이렇게 나가는 게 좀 뭔가 좀 저는 그래요.
나갈 때- 뭐가 있어요?
아니 뭐 그냥 뭐 댄스 같은 거 그냥 뭐 그냥 동작 같은 거 한 번만 해주세요, 형이.
아, 또 뭐 네, 뭔데요? 해보세요. 몰라요, 저 그거.
형이 해줘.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네.
준비되셨어요, 형?
예, 그럼요.
형, 기억을 되돌리키면은 다시 이제 배울 수 있었지?
I'm ready. 뭐가
아니야, 근데 새로운 거 만들어줘.
새로운 거요?
응.
새로운 거 어떻게?
이번 시즌.
이번 시즌.
응.
이번 시즌 그러면은
One, two, three, four로 나가죠. 자, 해볼까요?
좋아요.
알려주세요. 뭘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아니, one, two, three, four 카운트로 나가는 건데요.
네.
짜주세요.
Four! 제가 제가 four는 딱 생각해냈어요.
오, 좋아요.
섹시하게 나갈 거거든요.
어.
일 번은 one,
오, 좋아요. 따라하세요. One,
One, two, 아, 보세요. One, two, one, two, three, three,
One, two, one, two, four. 오!
섹시하게.
가볼까요?
귀엽. 별로 안 어렵죠?
One, two, three,
Four. 어. 오른발로. 오케이. 형 저쪽 보고 하는 거야?
자, 잠깐만. One, one,
two, three, four, four.
One, two, three,
오케이. 자, 가보시죠.
오케이. 갑니다, 여러분.
시작!
One, two, three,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